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일이고요. 전 iOS 개발자로 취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취준일기는 백육 일 차고요. 오늘은 총 다섯 시간 삼 분 공부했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이렇게 공부했고요. 어, 제가 원래 이틀 쉬고 돌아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제 의지 부족으로 사 일이나 쉬고 돌아오게 됐습니다. 오늘 사 일 만에 다시 공부를 하려니까 정말 이십 분, 삼십 분 앉아서 공부하는 것도 정말 힘들고 공부도 손에 안 잡히고 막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원래 공부해왔던 시간들도 의지력 때문에 제가 공부해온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매일매일 꾸준히 했던 게 그 관성의 힘이 저를 굴려왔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 좀 들어가지고 다시 빨리 이 관성 페이스 찾아야겠다 그런 생각 좀 했습니다. 오늘 한 거 한번 보여드리면 어, 이제 원래 있던 어, 독립영화 앱에서 이렇게 지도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도 여기 탭으로 들어가면은 현재 제 위치로 지도가 나오고 이 반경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하면 지도가 나오고 그 십 킬로미터 안에 이렇게 독립영화관이 있다면 이렇게 핀이 나오게 됩니다. 이 원래 기능은 이제 독립영화관이 전국에 많지 않아요. 그래서 원래 제가 이 탭을 만든 목적은 이제 사용자들이 전국에 있는 여러 독립영화관들이 어디 있는지 좀 확인 하고 알아갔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이었는데요. 어, 그래서 이렇게 뭐 전국적으로 좀 보면은 여기 부산에도 있고 대구에도 있고 여기 안동에도 있고요. 어, 여기 뭐 전북이랑 광주 그리고 이렇게 쭉 있고 서울에는 사실 엄청 많습니다. 서울에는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렇게. 그래서 지금 전 지방이니까 한 개밖에 안 나오지만 이제 제 위치가 서울이라면 제 근처에 독립영화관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빠르게 볼 수 있는 뭐 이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구현은 여기 리전을 이제 처음에 설정을 해줘요. 그래서 현재 좌표랑 자기가 설정하고 싶은 지역의 그 이제 미터, 여기 그래서 만 미터, 만 미터 이렇게 넣으면 그걸로 이제 여기 리전을 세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초기 그 지역이 세팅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핀으로 제가 위치를 다 찍은 게 실제 그 지도에서 찾아낸 게 아니라 그 제가 직접 찍은 그 핀입니다. 이제 원래 제가 위치 정보 좌표랑 영화관 이름 이런 거 저장해놨던 이 정보들을 가지고 이제 엠케이 point annotation이란 걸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줘가지고 그걸 for each로 이제 add annotation으로 이렇게 뿌려주면은 아까 보셨듯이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핀이 이렇게 뿌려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이런 부분들 했고요. 이제 뭐 내일은 아마 이 지도를 좀 더 고도화하거나 혹시 제가 이제 즐겨찾기 기능도 좀 추가를 해야 돼서 그거를 좀 추가하거나 뭐 그렇게 좀 진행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